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팔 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위정치 팔 단은 대만 출생으로 현재 일본 기사로 활동하며 일본 농심배 대표를 뛰고 있는 일본의 강호입니다. 이를 맞아 김은지 구단이 어떤 바둑을 두었을지 흥미로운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위정치 팔 단이고요. 백이 김은지 구단입니다. 자, 위정치 팔 단은 대각선 포석을 두어갔고요. 소목소목으로 두어갔고 김은지 구단은 화점 화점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두 칸을 뛰어가고 네, 바로 다가왔어요. 이 바로 다가오는 수는 상당히 적극적인 작전인데요. 흑이 만약에 손을 뺀다면, 네, 이런 정석이 된다면 입구자를 붙이겠다는 뜻이죠. 지금 뻗는 것은 젖히고 빠졌을 때 다가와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의 귀쪽이 양쪽으로 끊어집니다. 그렇다면 뻗어 가야 되는데 그때 젖히고 오고 쳐서 흑을 압박할 수가 있죠. 실전의 위정치 팔 단은 어깨를 짚어 두었고요. 한 칸을 뛸 때 그때 우하귀 쪽에 삼삼에 들어갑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네, 지금은 입구자를 붙일 수가 없어요. 붙이면 똑같이 되었을 때 하나 뻗고 네, 이어갈 수가 없죠. 이으면 반대쪽을 끊어가서 두 점이 잡히면서 이 진행은 백이 실속이 없고요. 그렇다고 이 짠이 찌르고 단수를 치면은 요석인 한 점이 제압되면서 이 진행은 백이 한 개 없죠. 네, 그래서 위정치 팔 단은 어깨 짚음을 이용해서 일단 입구자에 붙이는 약점을 지켜두었고요. 네, 김은지 구단도 급할 것은 없죠. 우하귀 쪽을 두어 가면서 두터웠게 처리를 두었고요. 잽을 한 방 날리고 자상기 쪽 삼삼에 들어갑니다. 지금 이 잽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정석 이후에 흑이 꼭 이곳을 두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받아도 되긴 해요. 네, 받아도 큰 손해는 아닌데 이 자체로 백이 조금은 당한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돌이 축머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들어왔을 때 이 교환 자체가 백의 모양을 무겁게 만들면서 추후에 이런 식으로 뛰어갔을 때 이 교환 자체가 흑한테 조금이라도 이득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끊는 약점이 있더라도 이렇게 반대쪽으로 반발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실전 진행도 김은지 구단이 반발을 했고요. 지금 당장 끊어가는 것은 백이 충분히 싸울 수가 있죠. 귀 쪽을 젖혀두고 한 칸을 뛰어가서 백돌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날일자를 가면 네, 이렇게 끊어가서 흑 한 점 잡을 수 있고요.
한 칸을 뛰어간다면 호구를 교환하고 이 정도로 뛰어가서 모양을 갖추어갈 수가 있죠. 위정치 팔 단도 여기까지만 교환을 해두고 자산기 쪽에 삼삼에 들어갑니다. 위정치 팔 단의 스타일이 일단 실리를 챙겨두면서 이런 잽들을 이용해 발빠르게 두어가는 스타일인데요. 김은지 팔 단은 한수 한수 차분하게 두어가면서 두텁게 힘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단수치고 빠지는 것은 자산기 정석 이후에 많이 나오는 수법이고요. 지금 날일자가 상당히 좋죠. 다른 곳을 가는 것은 밀고 이런 식으로 젖혀갔을 때 흑의 좌변 쪽도 좋아지고 쭉 밀어간다면 백의 상변 쪽은 뒷문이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좋은 작전이 아니죠. 네, 날일자를 뛰어가자 위정치 팔 단 우변 쪽을 붙여갑니다. 이 수가 상당히 날카로운 수였는데요. 어떤 상황이냐면요. 아래쪽을 젖히면 막겠다는 뜻입니다. 지금 끊고 있는 것은 반대쪽의 축이 흑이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백은 넘어가야 되는데 이 빵 때림 자체가 흑이 우변 쪽의 발전성을 다 눌렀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반대쪽을 단수치는 것도 이곳에 들여다본 수, 이 수가 절묘하게 축머리에 가있죠. 네, 끊고 단수 쳐서 백 한 점을 축으로 잡고 백의 우변을 눌러갈 수가 있습니다. 네, 우하귀 쪽 정석 이후에 어깨를 짚고 이곳에 붙여가는 수, 양쪽의 축이 유리하다면 상당히 유력한 수법으로 보여지고요. 김은지 구단은 위쪽을 젖히고 아래쪽을 빠져가면서 반발을 합니다. 지금 붙였을 때 이 한 점을 잡히겠다는 건 아니고요. 여기를 끼워가서 충분히 살 수가 있다는 뜻이죠. 네, 실전 보시면 여길 뻗어가서 당장 갈라갈 수가 없습니다. 갈르는 것은 이렇게 찔러 갔을 때 양단수가 있지만 막상 아래쪽을 뚫어가면은 이 싸움은 흑이 약점이 많고 백의 돌은 다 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흑도 위쪽을 받고 우변 쪽은 이 정도로 일단락이 되었고요. 위정치 팔 단은 상변 쪽으로 두어 갑니다. 네, 붙이고 요렇게 끼어 이어간 장면인데 인공지능은 지금 여길 들여다보고 날일자를 가서 흑이 막아가니까 흑이 우변 쪽과 상변 쪽의 조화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막는 것이 좀 더 좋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지금 위쪽을 뻗으면 뻗어서 약점을 지킬 때 넘어가서 아까 실전보다는 흑의 모양이 좀 더 허술한 느낌이 있죠. 흑이 막아간다면 단수, 날일자를 가서 중앙 쪽에서 두텁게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끊는다면 이어서 상반 쪽에서 실리는 조금 손해를 봤지만 중앙 쪽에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죠. 네, 김은지 구단이 끼워 이어서 실리는 챙겨갔지만 호구를 치고 이곳에 막은 수, 흑의 우변 쪽과 상변 쪽의 조화가 상당히 좋았고요. 김은지 구단은 끊고 단수, 이곳을 끊어가면서 흑의 약점을 계속해서 끊어갑니다. 이 수의 뜻은 흑이 두 점을 살린다면 돌려쳐서 네, 끊을 때 잡는 것은 별게 없습니다. 흑이 상당히 두텁죠. 나가서 싸우겠다는 뜻인데 막상 이렇게 되었을 때 흑이 다 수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상변 쪽의 흑대마는 잡힐 돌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상당히 좋았죠. 실전 진행은 위정치 팔 단이 두 점을 그냥 버려갔는데요. 이 진행도 백이 별게 없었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밀어갈 때 아래쪽을 끊어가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일 단락이 되었는데 단수, 백도 약점이 있어서 지켜가야 되는데 흑이 이어가니까 지금 흑이 귀 쪽에서 백 한 점 잡으면서 실리가 상당히 짭짤하고요. 그에 반해 백은 중앙 쪽을 뚫어 가긴 했지만 상변 쪽의 흑돌은 잡힐 돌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실속이 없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흑이 여섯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하는데요. 어, 김은지 구단 초반전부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여기를 젖혀왔을 때 끊고 단수치고 끊어간 수, 이 단수치고 끊어가는 수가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인공지능은 아래쪽을 이어가고요. 흑은 막아서 실리를 챙겨야 되는데 그때 이곳의 단수가 좋았다고 합니다. 하나 끊고 그때 날일자를 뛰어가서 확실히 아까보다 백의 모양이 좀 더 안정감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갈라가면서 흑을 양곤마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네, 여기를 이어가는 것이 정수였고요. 실전 진행은 나와서 끊어갔지만 위정치 팔 단이 위쪽을 버리고 귀쪽을 챙겨가니까 흑 쪽으로 바둑이 기울어 갔습니다. 때리고 지금도 백이 끊어갈 수가 없는 게 이 한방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끊고 빠지면은 귀 쪽에서 이득을 받지만 끊어지면서 역으로 백세 점이 위험해집니다. 네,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 진행은 흑의 자상기 쪽에서의 실리가 상당히 돋보이는 상황이었죠. 어, 일단 초반 흐름은 위정치 팔 단이 기선제압에 성공을 합니다. 네, 붙이고 뻗어가면서 귀 쪽을 자연스럽게 지켜가는 수법이죠. 하나 밀고 이렇게 딱 뛰어가면서 지금 위정치 팔 단도 이 바둑은 집이 많다는 거예요. 집이 많고 상변 쪽에서 공격당할 돌이 아니기 때문에 바둑이 굉장히 좋고 뭔가 중앙 쪽에서 일이 벌어지지 않으면 이 바둑은 이겼다고 판단한 듯 합니다. 자, 김은지 구단 입장에선 뭔가 중앙 쪽에서 만들어 가야겠죠. 일단 뛰어가면서 중앙 쪽을 키워가고요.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바둑은 도저히 백이 이길 수 없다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왜냐면 지금 흑이 이 정도로만 뛰어가도 내 집이 지금 다 지어져도요. 정말 다 백을 지어줘도 이런데 두고 있으면 이 바둑은 흑이 일곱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흑의 중앙 대마가 뭔가 잡히는 일이 없으면은 이 바둑은 흑의 승리가 거의 확실시 되었던 바둑이었는데요. 하지만 위정치 팔 단 여기서부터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눈목자를 갔어요. 이 눈목자는 어차피 끊어져도 타개의 자신이 있다는 뜻인데 일단 김은지 구단 입장에선 뒤로 받을 수가 없죠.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 중앙 쪽을 갈라갑니다. 네, 막을 때 우직근 젖히고 뻗어가서 일단 백은 축장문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김은지 구단의 승부수였고요. 위정치 팔 단은 반대쪽을 뛰어갑니다. 아, 지금 여기도 끊어가는데 어차피 당장 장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장문은 여기를 지금 젖혀서 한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끊는다면 단수 쳐서 위쪽에서 연결이 가능하고요. 위쪽을 살린다면 끊어가서 아래쪽에 세 점을 잡을 수 있다는 뜻이죠. 네, 밀어가는 것도 안 되죠. 뻗고 단수 치고 끊어가는 수가 있어서 일단 백의 세 점이 살아있고요. 근데 여기서도 위정치 팔 단이 냉정하게 두었다면은 이 바둑 흑이 상당히 좋은 바둑이었는데요. 위정치 팔 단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여기를 뛰어가고 이곳을 젖혀가니까 일단 중앙 쪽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자 위정치 팔 단은 아래쪽을 찌르고 이어서 아래쪽에 백의 약점을 노려가는데요. 이때 뻗어가니까 흑도 약점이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가 끊어지면은 흑의 대마가 잡히는 패가 벌어지는 것이죠. 아, 뭔가 바둑이 계속해서 변수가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갔다면 흑이 편안하게 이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요. 받으면 젖히고 그때 중앙 쪽을 단수 쳐서 네, 이렇게 이어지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막으면 끊어가지고 다 깨지죠. 세 점을 잡자니 한 점이 잡혀서 이 진행은 안 되고요. 그렇다고 세 점을 잡는 것은 단수 이어갔을 때 중앙 쪽은 잡았지만 반대편 두 점이 잡히고 하변 쪽을 뚫렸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백은 받을 수가 없고요. 중앙 쪽을 뻗어서 상반 쪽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 상반 쪽의 대마는 잡힐 돌이 아니었죠. 네, 급소를 때려가도 이 정도로 뛰어가면서 흑의 탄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상반 쪽의 대마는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네, 위정치 팔 단이 아래쪽을 젖혀갔다면 그래도 이 바둑 흑이 유리한 바둑이었는데 일단 이곳을 쉬어가는 수가 악수였고요. 젖혀가니까 흑도 약점에 생겨가면서 계속해서 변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을 찌르고 이어가는데 뻗어서 김은지 구단은 흑의 약점을 노려가면서 자신의 돌을 연결을 했고요. 흑도 이곳을 끊고 한 점을 잡으면서 중앙 쪽의 선수가 났습니다. 하지만 김은지 구단은 다른 쪽을 보고 있었는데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흑세점이 제압이 됐고요. 그리고 백의 중앙 쪽이 두터워지니까 이 상변 쪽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손을 빼면 이곳을 끊어가서 패가 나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은 양쪽의 흑대마를 노리고 있었던 것이죠. 아, 일단 유리한 흑 입장에서 상당히 떨리는 진행이 되었고요. 실전의 위정치 팔 단은 단수 쳐서 끊는 약점을 지켜가는데요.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이 한방을 맞아가니까 흑의 상변 쪽의 대마가 휘청거리기 시작하는데요. 네, 막을 때 맞고요. 지금 끊어가는 수가 또 생겼죠. 위정치 팔 단 한 칸 띄워두고 이곳을 뻗어가지고 한 번 더 지켜가는데 날일자를 씌워가니까 출구가 없습니다. 인공지능은 단수를 치기 전에요. 단수 치기 전에 이곳, 이곳을 먼저 꼬부렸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타이밍에 이곳을 꼬부렸어야 흑의 대마가 살았다고 하는데요. 아, 지금 이 수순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일단 백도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것은 흑이 찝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중앙 쪽을 먼저 갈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단수는 활용을 당해서 치중을 갔을 때 막으면 흑의 돌이 깔끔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격이 어렵습니다. 네, 흑이 이곳을 막았다면 이 바둑 김은지 구단이 패색이 짙었는데요. 하지만 실전에 그냥 단수 쳤다가 이곳에 딱 두어가니까 흑의 대마가 상당히 위험해진 것이죠. 네, 이 차이가 재밌는 게요. 지금 막으면 입구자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막았을 때 나와서 끊어간다면 어차피 반대쪽은 끊겨도 세 점을 잡으면 그만이고요. 그렇다면 중앙 쪽을 가야 되는데 흑의 여섯 점이 제압이 된다면 그대로 바둑은 역전이죠. 어, 중앙 쪽에서 위정치 팔 단이 수순환을 깜빡하면서 이 바둑이 순식간에 역전이 되었는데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막아가고요. 지금 젖히고 끊어가는 것은 돌려치는 수가 있어요. 네, 두 점을 잡더라도 뛰어간다면 안쪽에서 살 수 있는 사활이 아니죠. 이후 실전 보시면 한 칸을 뛰고 또 한 번 지켜갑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막는 수가 선수가 안 됩니다. 네, 들여다보고 이곳을 씌워간다면 흑의 대마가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고요. 이후 실전 진행은 이곳을 뻗어가자 김은지 구단이 날일자를 씌워갔는데 이 흑의 대마가 출구가 없습니다. 네, 위정치 팔 단 찌르고 끊어가 보지만 딱 뻗어갔을 때 중앙 쪽에서 뭐가 없어요. 단수를 친다면 나가고 네, 쭉 나와도 아무런 수가 없고요. 이후 실전 진행 보시면 날일자를 교환하고 호구 쳐서 중앙 쪽의 약점을 노려가는데 이미 중앙 쪽은 완전히 백의 소굴이었죠. 네, 뻗고 막고 세 점을 제압하니까 흑의 대마가 그대로 잡혀버렸습니다.
네, 결국 위정치 팔 단은 여기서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김은지 구단이 일본 농심배 대표 위정치 팔 단의 대마를 잡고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팔 단의 한일 슈퍼매치 함께 보셨는데요. 김은지 구단이 초반에 굉장히 불리하게 시작을 했지만 중앙 쪽에서 위정치 팔 단이 결정적인 교환을 빼먹으면서 그대로 대마가 위험해졌고요. 이후 김은지 구단이 날카로운 수읽기를 보여주면서 대마를 잡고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